자, 미래엔 수투 대단원평가 페이지 백구 쪽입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십삼 번 다음과 같이 곡선 y는 사 마이너스 엑스제곱이 x축에 둘러싸인 도형에 내접하는 어, 사다리꼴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그럼 먼저 요 점을요 임의로 잡아볼 것인데요. A라고 잡아볼까요? 그럼 A, 사 마이너스 a 제곱이 되겠죠. 저 함수 위에 있는 점이니까요. 그렇다면은 요 그 길이는 바로 여기가 A가 될 것이니까 여기는 이에이가 되겠죠. 이에이. 그리고 밑에는 사가 될 것이고요. 높이는요. 높이는 바로 요 y좌표가 되겠죠. 사 마이너스 a 제곱입니다. 그래서 넓이는 어떻게 구하죠? 아랫변, 밑변 더하고 그 다음에 높이를 곱하고 나누기 이분의 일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네요. 곱하기 이분의 일이죠. 네. 그래서 먼저 이거를 간단히 여기에서 이분의 일과 여기 이를 나눠줄게요. 그러면 a 플러스 이 그리고 사 마이너스 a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해서 얘를 미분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분하면요, 어, 그냥 해도 되는데 전개해서 할게요. 마이너스 a 세제곱 하고 어, 마이너스 이에이 제곱 플러스 사에이 플러스 팔 요거 전개한 거니까 자, 아직 미분 안 했어요. 이거 쓸게요. 자, 그리고 얘를 이제 미분하겠습니다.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삼에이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 플러스 사 이렇게 되겠네요. 다시 위에다 쓸게요. 마이너스 삼에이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 플러스 사 인수분해 됩니까? 마이너스 삼, 일 그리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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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이와 그리고 a 플러스 이 이렇게 돼서 영 되는 점은 음, 마이너스 이와 삼분의 이가 되겠죠. 근데 a의 범위를 먼저 구할 수가 있겠는데요. a는 여기 있는 점이니까요. 요렇게 있는 점이니까요. a는 영과 이 사이 있는 점이 되겠습니다. 해서 a를 쓰면은 점점점점 삼분의 이 점점점 영은 예, 여기는 할 필요 없지만 쓰겠습니다. 그래서 넓이 S prime A, 에스에이 이렇게 구해야겠죠. 삼분의 이 전의 값을 넣으면은 얼마죠? 양수인가요? 음수인가요?
네, 양수, 양수죠. 양수고요. 여기는 음수네요. 증가하다가 감소하는 형태일 것이고요. 이땐 영. 그러면은 삼분의 이를 기준으로 해서 증가하다 감소하면은 삼분의 이에서 최대값을 갖는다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삼분의 이를 넣은 값이 최대값이 될 것이에요. 해서 어디다 넣어요? 네, 여기 그 여기다 넣어야겠죠. 여기다 넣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분의 일 하고 삼분의 이를 넣게 되면은 삼분의 사 플러스 사 하고 사 마이너스 음, 제곱하면은 구분의 사 이렇게 쭉 곱하면 되겠죠. 해서 얘는 이분의 일 곱하기 얼마입니까? 통분, 아, 통분해서 계산하면은 삼분의 십육 곱하기 어, 쟤는 삼십육에서 구 곱하기 얼마예요? 삼, 삼십육에서 사 빼면은 삼십이가 되겠죠. 그래서 쭉 약분을 해서 이거 쭉 나눠보면 팔이고요. 그래서 어, 좁아야. 자, 이십칠 분의 이십칠 분의 곱하면은 이백오십육 요렇게 되겠습니다. 어, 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이십사 번 문제입니다. 에프엑스는 엑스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라고 했을 때요. 다음에 물음에 답하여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에프엑스가 엑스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라고 했는데 이게 어떻게 생겼는지를 좀 봐야겠습니다. 그래서 에프프라임 엑스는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자, 삼으로 묶어서 인수분해까지 할게요. 자, 이렇게 인수분해 돼서 얘는 영 되는 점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이와 이 해서 증감표 그려보겠습니다. 에프프라임 엑스, 에프엑스. 음, 그래서 여기는 영 되는 점이고요. 얘는 마이너스 이 전에가 들어가면은 어떻게 되죠? 예, 양수, 여기는 음수, 양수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음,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형태가 될 것이고요. 마이너스 이를 식에다가 넣어보면은 얘는 얼마죠? 십육이고요. 자, 이를 넣어보면은 네, 마이너스 십육이네요. 자, 그래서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네요. 마이너스 이일 때 여기 십육, 그럼 요 점 지나고요. 그리고 이일 때 마이너스 십육 해서 어떻게 해요? 증가하다가 그리고 감소하다가 감소하다가 원점 지나네요. 자, 감소하다가 다시 증가하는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질 겁니다. 좀 삐뚤삐뚤해요. 자, 예, 예, 잘 그리면 되죠. 자, 그래서 자, 이거에 대해 이제 물음에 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닫힌 구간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 최대 최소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일은 대충 이쯤에 있을 것이고요. 마이너스 일은요, 이쯤에 있겠죠. 자, 삼은 어디에 있을 것이냐 라고 보면은 삼은 네, 뭐 요쯤에 있을, 있겠, 있겠네요. 넣어보니까 음수가 나왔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 보면은 얼마냐? 십일이고요. 자, 그리고 여기 삼을 대입해 봤더니 얼마냐 라고 보면은 마이너스 구네요. 자, 우리가 지금 범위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예요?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예요. 그럼 최소값 얼마입니까? 최소값은 어, 극소에서 최소값 같네요. 그래서 최소값은 마이너스 십육이고 최대값은요? 네, 마이너스 일에서 갔죠? 그래서 최대값은 십일이 될 것이다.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문제로 넘어갈게요. y는 a다 라고 했는데요. 자, 이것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다고 했어요. 그럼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려면은 어떻게 지나야겠습니까? 뭐 이런 식으로 지나면 되겠죠. 뭐 밑에도 상관없고요. 이런 식으로 지나면 되겠죠. 해서 서로 다른 세 실근 지나려면은 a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요? 마이너스 십육보다는 크고 십육보다는 작아야 할 것이다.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네요. 그러면은 세 점에서 만나니까요. 네. 자, 그럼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십오 번입니다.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두 점 피큐의 시각 그 T에서의 위치가 다음과 같다 그랬어요. 근데 피큐가 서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다 라고 했는데요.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거는 속도의 부호가 서로 반대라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P의 속도를 구해보면은요. 얘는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십팔 티 이렇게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브이큐 한번 구해볼까요? 얘는 미분해 보면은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십이 티 이렇게 되겠네요. 자, 묶어줄 수 있는 거 묶어줄게요. 삼 티로 묶으면은 티 마이너스 육. 자, 얘는 삼 티로 묶으면은 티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자, 이 속도와 이 속도의 부호가 어떻게 해요? 반대라고요. 얘가 플러스면은 마이너스, 얘가 마이너스면 얘가 플러스. 그럼 이걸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게 뭔가요? 바로 둘이 곱했을 때 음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둘이 곱하게 되면은요, 구 티 제곱 티 마이너스 육 그리고 티 마이너스 사가 음수다라고 풀면은 서로 속도의 부호가 반대이므로 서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t라는 것은요, 지금 뭐냐? 움직인 후를 얘기하는 거니까 t값은 영보다는 클 것이에요. 따라서 t제곱은 영보다 클 것이고, 그럼 얘가 음수면 되겠네요. 얘가요. 따라서 그럼 티 마이너스 육과 티 마이너스 사가 음수면 되니까, 그래서 t의 범위는 얼마다? 사부터 사, 초가 육 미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우리가 원하는 t의 범위가 될 것이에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